안녕하세요. 4130바이크 네모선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입문용 모델로 가장 인기 있는 두 가지 모델, 위더피플사의 nova와 킹크사의 launch 모델을 철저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입문자분들이 고민하시는 두 가지 완성차 중에 어느 것이 더 여러분들에게 잘 맞는지 오늘 자세한 설명과 함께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는 위더피플사의 nova 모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첫 번째 언박싱 영상 때 보여드린 블랙 컬러가 있고요. 그리고 의외로 남자분들도 많이 좋아하시는 레드 컬러입니다. 다홍색에 가까운 아주 짙은 핑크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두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고요. 블랙 모델 같은 경우는 빨간색 그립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페달 옆에도 빨간색으로 캡이 마감되어 있고요. 데칼도 빨간색으로 역시 데코레이션이 되어 있습니다. 킨크 모델 같은 경우는 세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블랙이고요. 블랙인데 nova 블랙과는 완전 다르죠. 반짝거리는 블랙이고요. 그 안쪽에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 화면상으로 자세히 보일지 모르겠지만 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쪽과 포크는 무광 블랙에 가까운 컬러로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인기 있는 컬러 중에 하나죠. launch 모델은 오렌지 컬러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오렌지 컬러가 자세히 보시면은 투톤으로 도장이 되어 있어요. 앞쪽은 약간 짙은 색이고요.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은 좀 더 옅은 색으로 이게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컬러가 더 있습니다. launch 같은 경우는 그로스 골드라고 하는데요. 골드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그레이 색깔에 가까운데 자세히 보면은 금색 펄이 안쪽으로 쭉 스며들어가 있습니다. 데칼도 금색이고요. 그리고 체인을 금색으로 포인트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는 미국 킹크사의 launch 모델을 보셨습니다. 자, 이젠 사양 분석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두 모델 모두 하이틴 스틸 재질로 제작된 입문용 모델이고요.
위더피플 nova 모델 같은 경우는 이 포크 안쪽에 들어가 있는 steering tube죠. 예, stem을 잡아주는 요 tubing이 4130 chromoly로 되어 있습니다. 킨크 런치도 요 안쪽에 들어가 있는 포크, stem까지 연결되어 있는 steering tube죠. 4130 chromoly로 제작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다 high-tin steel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랭크는 두 모델 모두 3piece 크랭크 chromoly 재질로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도 역시 high-tin steel 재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서 살펴보면요. 핸들 같은 경우 런치 모델은 8.75 사이즈가 장착되어 있고요. 위더피플도 역시 8.75 사이즈 핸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nova 모델 같은 경우는 앞쪽에서 조이는 front load stem이 장착되어 있죠. 네, 보시면은 핸들을 앞에서 조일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킨크 런치 모델보다는 핸들 포지션이 약간 낮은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런치 모델을 보겠습니다. 런치 모델은 high riser stem이 장착되어 있죠. 핸들이 위쪽에서 잠궈지는 방식이고요. 한 30mm 정도는 위쪽으로 더 올라가 있어서 결과적으로는 핸들이 더 높은 포지션으로 타실 수 있는 setup이 되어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 등급은 거의 동일하고요. 런치 모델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미션 브레이크가 달려 있고요. 네, 성능 아주 좋습니다. 프로 선수들도 애용하는 브레이크라고 합니다. 그리고 런치 모델은 또 하나 특징이 있는데요. 핸들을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bar spin 같은 걸 한 뒤에 브레이크를 작동시켜도 브레이크가 원활하게 작동되는 straight wire 케이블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nova 모델 같은 경우는 straight wire는 아닙니다. 따라서 핸들을 한 바퀴 돌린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작동을 하면요, 좀 뻑뻑한 상태가 되죠. 네. 브레이크 쪽은 아무래도 킨크 쪽이 한 단계 좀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를 좀 보겠습니다. 시트는 두 모델 모두 각도 조절이 되지 않는 일체형 integrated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네, nova 모델이고요. 옆에 패드는 이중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자, 런치 모델 같은 경우는 시트가 역시 integrated 각도 조절이 안 되는 시트 방식이긴 한데요. 전체적인 질감이나 마감은 위더피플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구동계통을 한번 보겠습니다. 킨크 모델 같은 경우는 킨크 hemlock 페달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sealed mid BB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허브는 모두 unsealed 구조입니다. 내구성은 좋은 편인데요. sealed 베어링이 장착되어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 정도 등급에서는 일반적인 사양이니까요. 앞에 허브도 마찬가지고요. 자, nova 모델을 한번 보겠습니다. nova 모델도 unsealed 카세트 허브 구티 드라이버가 장착되어 있고요. chromoly 3piece가 크랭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페달은 슬래시 페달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슬래시 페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100만원이 넘는 모델에도 장착되는 페달이다 보니까는 페달은 아무래도 nova가 좀 더 앞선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위더피플 모델 같은 경우는 2.35 사이즈, 65psi까지 들어갈 수 있는 모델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런치 모델 같은 경우는 2.4 사이즈에 60psi 공기주입이 가능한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킨크 런치 모델 타이어가 좀 더 넓어 보입니다. 제가 그래서 nova 모델과 런치 모델 타이어 넓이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타이어 공기압 50psi를 주입하고 넓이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nova 같은 경우 57mm 정도 되네요. 57mm 정도요. 킨크 런치 모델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50psi 동일한 공기압을 주입했고요. 60mm 정도, 거의 60mm라고 봐야 되겠네요. 57mm니까 한 3mm 정도가 좀 더 넓은 광폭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 런치 모델입니다. 실제적으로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진 않는데 디자인상으로 볼 때 그렇게 느껴지는 게 좀 큰 것 같습니다. 뭐 재질이나 타이어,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위더피플 nova 타이어가 좀 더 가볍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무게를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위더피플 nova 모델 같은 경우는 11kg 9입니다. 4130에서 실측한 무게고요. 보통 제조사에서 말하는, 그리고 카탈로그에 웹사이트에 있는 무게는 대부분 맞지가 않습니다. 제가 직접 전자저울에 측정해 본 결과는 그렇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geometry의 차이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런치 모델은 handlebar가 좀 높은 편에 속하고요. nova 모델에 비해서요. 자, nova 모델은 조금 낮은 포지션이 되겠죠. 그리고 top tube에서도 좀 차이가 나는데요. nova 모델 같은 경우는 top tube가 20인치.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보통 top tube 길이라고 하고요. 표준적인 사이즈, 대략적인 사이즈를 측정하는데 보통 사용됩니다. Top tube 길이와 키는 사실 절대적으로 비례하진 않습니다. 짧은 모델을 키가 큰 사람이 타는 경우도 있고 키가 작은 사람이 top tube가 긴 모델을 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nova 모델의 뒤에 rear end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보통 얘기를 합니다. 짧으면은 반응이 빨라지고요. 그리고 길면은 안정감이 좋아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다양한 장르를 탔기 때문에 12.8, 12.7부터 14인치까지 다양한 rear end 프레임들을, BMX 프레임들을 사용해 봤는데요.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짧은 게 꼭 좋은 거는 아니고요. 최근 추세가 좀 짧아지긴 하는데 긴 모델들의 장점도 있습니다. 특히 뭐 레이싱 모델 같은 경우 뒤에를 14인치 이상으로 길게 만드는 이유가 좀 있죠. 안정감 때문이죠. 런치 모델 같은 경우는 top tube 길이가 20.25고요. 조금 길죠. 그리고 rear end도 13.25입니다. 위더피플 nova 모델에 비해서 0.25가 좀 길죠. 그리고 포크 offset에서도 차이가 좀 납니다. 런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앞쪽 핸들링의 그 민감함을 결정하는 요소죠. 포크 offset이 32mm고요. 위더피플 nova 같은 경우는 28mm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말합니다. 체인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더피플 nova 모델에는 510H 체인이 장착되어 있고요. 런치 모델 같은 경우는 410H 한 단계 낮은 등급의 체인이 장착되어 있죠. 체인 쪽에서는 위더피플 nova가 좀 더 앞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컬러와 사양 그리고 geometry를 분석해 드렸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킨크 런치 모델 같은 경우는 좀 더 안정감 있고 부드러운 라이딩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것 같고요. nova 모델 같은 경우는 rear end와 top tube가 좀 더 짧고 핸들도 낮고요. 그리고 체격이 작은 분들도 다루기 편한 그런 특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peg를 4개 달아서 flat 기술을 연습하실 수도 있고요. 만약 올라운드 장르라고 그러죠. Flat 기술도 좀 감안을 하신다면은 nova 모델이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더피플 제품들 같은 경우는 브랜드는 독일 브랜드고요. 원산지는 대만에서 생산을 합니다. 킨크 런치 모델 같은 경우는 미국 브랜드고요. 원산지는 중국 공장에서 OEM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입문용 모델로 가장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독일 위더피플사의 nova 모델과 미국 킹크사의 런치 모델 비교 분석을 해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무쪼록 입문하시려고 고민하시는 분들 완성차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